사울왕의 아들이었던 요나단의 급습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요나단을 통해서 일하시고 그 블레셋 사람들에게 그 마음속에 하나님께서 공포심을 불어일으켰을 뿐만 아니라 땅을 진동하는 그런 엄청난 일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십니다. 그 일로 인해서 이 블레셋 사람들이 공포심과 또 땅이 흔들림의 현상 속에서 너무 놀라서 그들 스스로가 우왕좌왕하는 그런 상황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사울왕이 주둔지가 있었던 기브아 끝자락머리 그 나무 아래 주둔지를 펼치고 있었는데 그 사울왕의 그 적진을 살펴보던 그 상황이, 블레셋 상황이 심상치 않은 것을 보고 도대체 무슨 일인가, 그리고 누가 저렇게 공격을 했는가를 파악해 보니까, 군대를 점호해 보니까 요나단과 또 그의 무기를 든 자가 소년이 없어진 것을 알게 됐죠. 그래서 자기 아들이 가서 블레셋을 공격하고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고, 18절에 보니까 사울이 아히야는 그 당시 제사장이었는데요. 그 아히야는 엘리 제사장의 증손입니다. 그리고 홉니와 비느하스 중에 비느하스의 손자, 아직도 이제 그 엘리 가문이 저주를 받았지만 그래도 남아 있었던 그 혈통들이 남아 있었고, 엘리의 증손인 아히야 제사장이 그 항상 이제 전쟁 가운데 있으면 항상 하나님의 뜻을 묻거나 이럴 때 아무래도 이제 제사장이 필요했겠죠. 그래서 하나님의 법궤, 그동안 이제 침묵하고 있었던 하나님의 궤에 대해서 여기서 다시 한번 언급하고 있죠. 그 이스라엘 땅에 와 있던 하나님의 궤를 또 이리로 가져오라, 사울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제 그렇게 했던 목적은 이제 하나님의 궤를 가져와서 하나님의 뜻이 어떤지 아마도 그런 것을 원했던 것 같고, 아히야 제사장에게도 우리가 어떻게 저 적진에 들어가서 전쟁을 벌일 것인가에 대한 하나님의 뜻을 나름대로 이제 제사장을 통해서 하나님의 응답을 듣기를 원했던 것 같습니다. 그 상황에서 19절을 보니까 사울이 제사장에게 그런 것들을 말할 때 블레셋 사람들이 더 소동이 점점 더해지는 상황 속에서 사울이 내 손을 거두라. 이 얘기는 뭐냐면 하나님께 구하는 것을 멈추라는 것이죠. 그리고 더 이상 이루고 있을 수가 없다. 빨리 진격해 들어가서 공격을 해야 되겠다. 이렇게 판단이 사울이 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사울의 어떤 행동 속에서도 그가 얼마나 그 인간적인 생각으로 그런 종교적인 행위들을 이용하려고 하는가를 볼 수가 있어요. 사실은 저런 상황 속에서 사울이 찾아야 될 사람은 바로 사무엘이죠. 사무엘도 기브아로 올라갔거든요. 그러면 분명히 그 근처 어딘가에 머무르고 있었을 텐데 저 상황에서 사무엘을 불러서 비록 자기가 잘못했더라도 사무엘을 찾아서 사무엘에게 그 뜻을 물어봐야 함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행하지 않고 또 끝까지 제사장에게 하나님 앞에 구하는 것을 끝까지 구하도록 하던가, 그것도 아니고 인간적인 방법으로 하나님의 궤를 가져오라고 하고 마치 블레셋과의 전쟁 속에서 그들이 패전했을 때 하나님의 법궤를 실로에서 가져오라고 했던 그 장로들과 홉니와 비느하스와 같은 그런 태도를 보이고 있는 사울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상황이 심상치 않은 것을 보고 기도하는 것을 제사장에게 멈추게 하고서는 그냥 바로 진격을 해버리죠. 그래서 사울이 백성들을 모아서 블레셋 사람들을 들어가서 치게 합니다. 그리고 블레셋 사람들, 하나님께서 그 상황 속에서 블레셋 사람들도 그 혼란 가운데 스스로 죽이는, 스스로 살육하는 그런 혼란함을 겪게 하죠. 그러니까 얼마나 그들이 공포심과 정상적이지 않은 상태인가를 우리가 짐작할 수가 있고, 이런 모든 전쟁의 과정 속에서 전적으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편에서 전쟁을 주도해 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그 블레셋과 함께 있었던 히브리 사람들이라고 표현되어 있는데, 그 이스라엘에 속하지 않은 그 히브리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돌이켜서 이스라엘 진영에서 같이 블레셋과 싸우는, 그러니까 이것도 역시 하나님께서 도우신 거죠. 그리고 도망갔던, 두려워서 도망갔던, 숨었던 사람들이, 에브라임 험지에 있었던 이스라엘 사람들이 또 그 전쟁 가운데 함께하고 블레셋 사람들을 추격하기 시작합니다. 근데 이제 지도상으로 보면 길갈에 있던 600명의 군대가 게바로 가고, 게바에서 이제 기브아 끝자락에 있었고 게바 약간 건너편에 있었고, 게바에는 이제 사울왕의 아들이었던 요나단이 믹마스를 급습하고, 또 기브아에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과 군인들이 믹마스의 공격을 시작해서 이제 이 블레셋 사람들이 벧아웬으로 도망치게 되고, 또 아얄론으로 이제 도망치고 블레셋으로 이제 지역으로 그들이 도망치는데 끝까지 쫓아가지는 못하고, 어쨌든 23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그날에 이스라엘을 구원하심으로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그래서 이 전쟁의 승리가 바로 하나님께서 주도적으로 하신 전쟁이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믹마스 전투 속에서 나타나는 요나단의 모습, 그리고 사울왕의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도적으로 승리를 이끌어 가지만은 또 그 속에서도 하나님은 지켜보고 있는 거죠. 사울왕의 모습. 근데 여전히 사울왕이 길갈에서 사무엘을 기다리지 못하고 제사를 드린 그 인간적인 모습, 그리고 그 전쟁 가운데 법궤를 가져오라, 혹은 제사장이 기도하는 것을 멈추게 하고 그 상황만 보고 진격해 들어가는, 물론 인간적으로 보면 누구나가 그런 상황 속에서 군대를 이끌고 블레셋을 치는 것이 뭐 당연한 거 아니냐 이렇게 볼 수도 있지만, 그러나 우선적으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끝까지 구하는 태도를 갖는 것이 하나님을 섬기는 왕으로서의 올바른 태도와 자세였고, 또 누구보다도 사무엘에게 그것을 물어봐야 함에도 불구하고 사울은 그렇지 않고 그 상황을 판단하고 상황을 보고 자기가 스스로 판단해서 행동을 하는 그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결과적으로는 하나님께서 이 믹마스 전투를 승리로 이끌어 가셨지만, 그러나 그 내용적으로 보았을 때 사울왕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뜻대로 이스라엘을 이끌어가는 지도자가 아니라는 것이 드러난 사건이 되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어지는 사건 속에서 15장으로 연결되는 사건 속에서 이 사울왕의 아들이었던 요나단이 아주 심각한 문제를 일으키는 것을 우리 보게 되는 사건이 이어지거든요. 그 사정 속에서도 또 사울왕이 또 잘못된 리더십을 발휘하는 그런 왕으로서 합당하지 못한, 그리고 왕의 아들로서 합당하지 못한 행동들을 행하는 것이 또 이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그 전쟁 가운데 이스라엘을 구원하신 것을 보게 돼요. 이런 것을 보면서 때때로 우리의 연약한 모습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지 못할 때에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고 하나님께서 선한 길로 인도해 줄 수 있는 그런 은혜를 베풀어 주실 수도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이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고 또 하나님의 궁극적인 목적은 구원을 이루기 위한 하나님의 뜻이 담겨져 있다는 사실이죠. 그래서 사울왕을 폐하고 요나단을 폐하고 다른 지도자를 세우는 목적도 역시 하나님의 언약 백성을 구원하기 위한 하나님의 섭리와 뜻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하나님의 마음이 무엇인가 이런 것을 늘 말씀 속에서 깨닫고 하나님의 그 뜻대로 우리가 이 시대 가운데도 살아가는 우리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믹마스 전투에서 이스라엘은 승리를 거두게 됩니다. 그러나 그 승리는 사울 왕이 혹은 요나단이 승리를 이끌어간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긍휼히 여기시고 그들을 구원에 이르게 하신 하나님의 일하심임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연약함 속에서 때때로 우리들도 동일한 잘못과 실수를 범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지 못할 때에도 하나님은 선하신 뜻대로 우리를 선한 길로 이끌어 줄 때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이 어디 있는가 항상 말씀 속에서 그것을 깨닫게 하시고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며 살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자녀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